안녕하세요, 고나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서기 균형 발달에 도움이 되는 운동, 그리고 서기에서 앉기, 그리고 이제 옆으로 걷는 거 저희가 크루징이라고 하거든요. 크루징에 도움되는 운동 팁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서는 균형을 발달을 시키려면 우선 서 있는 시간을 늘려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세우면은 한 10초 정도 있다가 힘들어할 수도 있고 한 20초 정도 있다가 힘들어할 수도 있는데, 이전에 좀 아이를 많이 세워두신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아기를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한 2분, 3분 정도까지 잘 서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서는 연습을 이제 갓 시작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불안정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부모님들 이제 손을 골반 쪽에 이렇게 살짝 갖다 대서 아이에게 조금 안정감을 주셔도 돼요. 이렇게 도와주시면서 이제 노는 시간은 늘리는데, 저희가 이런 장난감들 아니면 이제 요렇게 누르면은 노래 나오는 장난감들 앞에다가 이렇게 두시고 아기가 이렇게 손으로 가지고 놀면서 장난감 가지고 노는 시간을 여기에서 1분에서 3분, 5분, 10분 이렇게 점점 늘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운동을 시키실 때는 부모님은 아기 그냥 바로 뒤에 앉으셔가지고 이제 손 살짝 엉덩이 쪽에 대고 이렇게 연습시켜 주시면 돼요. 저희가 동적인 균형을 발달시키려면 상체를 많이 써줘야 돼요. 그래서 장난감을 향해서 손을 뻗을 수 있도록 이 선 자세에서 장난감을 살짝 위쪽에 이렇게 들어줘요. 들어주면은 아기가 장난감을 보고 팔을 오른쪽으로 뻗기도 하고, 그리고 왼쪽으로 뻗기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위로 이렇게 뻗기도 하고, 이러면서 여러 방향으로 장난감 향해서 손 뻗는 것 연습시켜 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반드시 오른손 왼손 번갈아 가면서 시켜주시고, 여기에서 아기가 좀 더 잘한다, 균형을 잃지 않고 곧 잘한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가 머리와 상체를 같이 돌면서 손을 뻗는 거예요. 그래서 장난감을 옆에서 살짝 뒤로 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해줘야 아기가 장난감을 보고 그 다음에 팔을 향해서 이렇게 상체를 돌리면서 이렇게 손을 뻗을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을 많이 연습을 시켜주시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아기 이제 서서 꽤 균형 잘 잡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상체를 이렇게 기대지도 않아요. 그럴 때는 과제를 좀 더 어렵게 만들 수 있는 게, 집에 이런 쿠션 있으시죠? 쿠션을 아기 발 아래에 두시고 쿠션을 밟고 이렇게 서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게 되게 불안정해요. 불안정하기 때문에 균형 감각을 익히는 데는 좀 더 도움이 돼요. 저희가 이제 아기 서서 균형 잡는 연습들 많이 시켰죠. 그런데 사실 잡고 서는 것보다 선자세에서 앉는 게 다리의 근력이 좀 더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근육 조절하는 그 방식이 달라요. 그래서 앉는 부분이 좀 더 늦게 발달을 하거든요. 그래서 앉는 연습 처음에 어떻게 시켜주실 수가 있으시냐면은 부모님 허벅지를 이용해서 시켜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다리를 이제 이렇게 내시고 여기에서 선 자세에서 아기 골반 잡아주시고 내 허벅지 위로 이렇게 앉는 연습부터 시켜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뭐 한 10번 정도 한번 놀 때 이제 앉는 연습들 시켜주시고, 이렇게 뭐 2주, 3주 계속 연습 시켜주세요. 그런데 아기가 곧 잘한다 그러면은 앉을 때 이제 닿는 면적의 높이를 낮춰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허벅지 하셨다가 그 다음에는 책을 뭐 한 2권 정도 쌓으셔가지고 이제는 선자세에서 좀 더 낮게 이렇게 내려가서 앉는 연습 이렇게 시켜주시면 돼요. 이것도 반복적으로 또 시켜줘야 되겠죠. 저희가 다음 단계로 이제 운동을 시켜줄 수 있는 거는 크루징, 옆으로 걷기인데요. 옆으로 걸으려면 또 저희가 동기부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장난감을 조금 멀리 이렇게 둡니다. 그러면 아기가 이렇게 쳐다보고 오, 손을 한번 뻗어봐요. 그런데 안 닿죠. 그러면 옆으로 한 걸음, 두 걸음 정도 가야 이 장난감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크루징은 어떻게 저희가 도와줄 수가 있냐면, 부모님 손을 아기 골반에 이렇게 살짝 감싸시고 저희가 아기의 오른쪽으로 걷기를 한다고 볼게요. 그럴 때는 골반을 왼쪽으로 살짝 밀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오른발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왼쪽으로 골반을 살짝 밀어주시고 오른발이 오른쪽으로 한 걸음 이렇게 갑니다. 혹시 이 자세를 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있다 아기가, 그러면은 골반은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밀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왼발을 들어서 가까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왼쪽으로도 와야 되겠죠. 그럼 장난감 왼쪽에 둡니다. 왼쪽에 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골반을 오른쪽으로 밀어줘야 아기 왼다리가 왼발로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골반을 이렇게 왼쪽을 밀어주고, 그러면 오른발이 왼쪽으로 따라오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시켜주시면 아기가 오른쪽 왼쪽 다 이렇게 크루징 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좋아요. 아기들마다 발달 속도가 좀 다르겠지만 이렇게 잡고 서서 그리고 이제 옆으로 걷기까지 한 달, 두 달 정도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꾸준히 하루에 한 15분 정도 아기가 좀 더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사실 아기 할 수 있는 만큼 시켜주시면 돼요. 20분까지. 하루에 1회 또는 2회 정도 운동 시켜주시면은 이 모든 과정들 자연스럽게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구 잡고 서 있다가 이렇게 두 손을 떼는 모습이 만약에 보여졌다, 그리고 이 모습이 조금 반복적으로 보여졌다 싶으실 때는 혼자 몇 초 정도까지 서 있을 수 있는지 그것도 보시면은 이제 발달 과정 눈에 또 크게 이렇게 확 보일 테니까 그렇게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첫걸음 떼기에 도움되는 운동 팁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